이웃들이 피해자 집 앞에 남긴 소름끼치는 사인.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웃들이 피해자의 집 앞에 남긴 소름끼치는 사인. 이게 무슨 의미일까? 최근 여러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조직스토킹 현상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단순히 개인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많은 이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웃들이 피해자 집 앞에 남기는 소름끼치는 사인들은 단순한 장난이 아닌 심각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행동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감시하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이 행위에 가담하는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웃 배달부, 공사장 인부 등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며 그들의 행동은 매우 조직적이고 계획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사적인 공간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공공장소에서도 빈번히 일어납니다. 피해자는 동네에서 큰 공원에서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중적인 장소에서도 지속적인 감시 및 괴롭힘을 경험하게 됩니다. 소름끼치는 사인의 의미는? 피해자 집 앞에 남겨진 특정한 사인들은 단순한 경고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는 공포와 위협의 수단으로 사용되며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큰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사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죽어 또는 상스러운 욕설과 같은 조롱의 말이 담겨 있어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수장비를 이용한 소음 괴롭힘 또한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피해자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심리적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피해자의 일상적인 생활을 방해하기 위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가 평범한 일상조차 영위할 수 없게 만드는 시스템으로 작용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